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드디어 이제 카메라라는 것을 조금 사봤는데요. 그래서 고프로 어, 그냥 식스는 안 사고, 왜냐하면은 처음 고프로를 사용을 해보는 건데 곧 있으면 또 리뉴얼 돼서 뭐 GOPRO <laughs> 세븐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싼 걸로 해서 그냥 어, 조금 부속품도 많이 들어있는 고프로 파이브로 해서, 생각보다 제가 정말 원하는 액세서리 같은 것도 다 들어있어가지고 정말 제품을 잘 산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모릅니다. 이 <laughs> 속에, 이 속에 지금 무엇이 들어있을지, 벽돌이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 하나랑 부서, 뭐 기스날까봐 엄청 이렇게 쌓아주셨다 했는데, 네, 고프로 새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 정품이라고 해서, 네. 이거는 바로 고프로 충전기인데 정품 충전기예요. 그래서 듀얼 충전기로서 두 개를 한 번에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무게감이 있네요. 오, 어, 정확한 것은 잘 모르니까요. 이게 이제 이 친구를 끼워 넣을 수 있는 거. 이번에 물놀이를 가기 때문에 물놀이에서 사용할 방수 하우징을 또 따로 살 것 같아요. 그 기타 여분의 뭐 이런 거 고프로 한번 고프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사실은 처음 만져봐서 고프로를. 녹화가 되고 있는데 보이시나요, 여러분들? 지금 시간이 가고 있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일단은 구매를 했습니다. 구매를 해서 조만간 물놀이 갈 텐데 물놀이에서 재미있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설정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프로 파이브였습니다. 굿뱅.